여러분들 모두 쌉이루! 오늘 먹어볼 메뉴는 맘스터치의 에드워드리 싸이버거, 그리고 그냥 싸이버거, 그리고 맘스터치의 시그니처 불고기 버거입니다. 이 세 가지 맛을 모두 비교한 뒤에 에드워드리 버거가 과연 어떤 차별성을 갖고 있는지 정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흑백요리사에서 이름을 알리신 분이죠, 에드워드리 셰프님. 저도 뭐 실질적 셰프로서, 셰프 대 셰프로서 정밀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맘스터치의 시그니처 불고기 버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들 맘스터치의 시그니처를 싸이버거라고 아시는 분들 계시는데 시그니처의 이름을 달고 있는 것은 불고기 버거뿐입니다. 한 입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불고기 버거죠. 이게 불고기지 여러분들. 별건 없습니다. 그냥 마요네즈에 패티, 불고기 패티에 토마토, 그리고 양상추. 아주 간단한 버거죠. 가격은 단품으로 5,300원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불고기 버거입니다. 어디 가서도 먹을 수 있는 불고기 맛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정말 평범한 불고기 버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맛있는데 뭐 다른 브랜드의 불고기 버거와 차별성이 있느냐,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거의 그냥 맛은 비슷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번에는 맘스터치에서 가장 유명한 싸이버거입니다. 자, 여러분들 닭다리살인가? 닭가슴살인지 닭다리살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들어가 있고, 마요네즈에 양상추, 양파, 그 다음에 뭐 비슷합니다. 한 입 먹어볼게요. 싸이버거. 이거죠. 이 싸이버거의 특징은 뭐냐면은 닭가슴살 패티에 양파 그리고 피클, 마요네즈가 적절하게 조화가 되면서 아주 맛있는 맛이 나죠. 아, 정정하겠습니다. 닭다리살입니다. 닭다리살 확인. 맘스터치 죄송합니다. 고소장 날라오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이것이 바로 대망의 에드워드리 싸이버거입니다. 이 싸이버거보다 3,000원 정도 가격이 더 비쌉니다. 싸이버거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저 실질적 셰프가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오해라, 에? 에드워드리? 아우, 냄새가 다릅니다. 냄새가 다르고 들어간 게 다른데? 기본적으로 마요네즈가 안 보이는데요. 자, 일단 양상추에 뭐 알 수 없는 갈색깔 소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요네즈 대신에 뭔가 다른 소스를 썼습니다. 차별화가 좀 된 것 같고요. 기본적인 그런 이제 야채 구성은 비슷한 것 같고 소스가 다릅니다. 소스가. 그렇다면은 이 소스 하나 차이로 3,000원 차이가 난다는 얘기인데 과연 그 3,000원 차이를 메꿀 수 있을지 실질적 셰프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나오는 그런 소스는 아니고 약간 그 멕시칸 쪽의 그 소스 맛이 나거든요. 일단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 이게 뭔 소스지? 아, 이거 동원 참치 중에 그 야채 참치, 동원 참치 그 야채 참치 맛이네. 딱 그 맛이에요. 뭔 맛인지 알죠? 그 동원 참치 중에 그 살코기만 들어있는 게 있고 매운 고추 참치 있고 그 다음에 그 야채 참치 있죠? 야채 참치 딱 그 맛이야. 여러분 뭐 순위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객관적으로, 물론 사람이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객관적일 순 없지만 최대한 객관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1위는 싸이버거입니다. 이게 근본이고 이게 제일 맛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입 더 먹어야지. 맛이 되게 가볍고 이건 맛이 좀 무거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맛이 좀 무겁고 먹을만은 해요. 먹을만은 한데 한국인의 입맛에는 그렇게까지 맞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3,000원이 더 비싼데 그 3,000원 더 비싼 거는 좀 오버 참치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보면은. 실질적 셰프 쌉이 2등 선택은 불고기 버거! 죄송합니다, 에드워드리님. 불고기 버거가 더 맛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햄버거는 좀 가볍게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이거는 좀 헤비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 헤비한 그런 무거운 맛? 그리고 한국인의 입맛으로 봤을 때는 불고기 버거가 좀 더 입맛에 확실히 맞다. 분석을 해보자면은 싸이버거 1등, 불고기 버거 2등, 에드워드리 버거 3등입니다. 솔직히 뭐 맛없지는 않은데 싸이버거보다 2,900원이나 더 비싼 돈을 주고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느냐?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고기도 좀 차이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고기에 그 양념이 배는 거 있잖아요. 그거에서도 약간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고기만 좀 먹어보자면 싸이버거입니다. 마요네즈랑 정말 잘 어울리는 맛. 에드워드리 싸이버거? 아쉽다. 아쉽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쉽다. 싸이버거의 아성은 뛰어넘을 수가 없었다는 점. 저번 백캠 때도 그러더니 그냥 나트륨 많은 걸 맛있다고 하네. 요식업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싱거우면 맛없다고 하는데 짜면 짜다 그래요. 싱거운 게 맛없는 거고 짜야 그래도 어느 정도 맛이 나오고 너무 짜면은 짜다고 하는데 맛없다고는 안 해. 저 같은 실질적 셰프로서는 그런 것도 다 염두에 두고 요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 좀 짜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극적으로. 실질적 3스타 명품 셰프 쌉이. 오늘 맘스터치의 에드워드리 싸이버거 그리고 싸이버거 그리고 시그니처 불고기 버거를 정밀 분석 비교해봤습니다.
불고기 버거 그리고 싸이버거보다 약 2,500원에서 2,900원 비싼 에드워드리 싸이버거. 하지만 그 맛은 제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웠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쌉이 맘스터치도 캐어뤼 다시.